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주요 기사, 경제의 큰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금 여야, 원 구성 일부, 의견 접근, 29일 본회의 소집에 대한 부분, 지금 요게 가장 지금 핫한 이슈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21대 국회는 가동이 됐죠. 근데 지금 국회는 돌아가고 있진 않죠. 그래서 지금 시작은 했지만 가동은 안 되고 있는. 그래서 지금 이제 법사위에 대한 부분인데, 요거 지금 절대적으로 못 내놓겠다. 지금 여당이 일을 못한다. 야당은 이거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 되는데, 지금 법사위마저 가져가면은 요게 지금 견제가 안 된다. 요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박병석 국회의장이 계속적으로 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이 이제 처리가 이제 중요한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추경이 되면은 이제 그 돈이 이제 들어와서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뭐 등등해서 여러 가지 이제 사업을 이제 키워가 나간다는 거죠. 자전거도 이제 해야 되고, 드론도 해야 되고, 뭐 수소 등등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기를 돌리기 위해서 추경을 해야 되는데, 요거 지금 굉장히 팽팽하다. 하지만 29일 때는 무조건적으로 하겠다. 더 이상 기다릴 수는 없다. 한도 끝도 없이 갈 수는 없다. 이렇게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요 대목 어떻게 진행이 될지, 상임위원을 다 가져갈지, 아니면은 필요한 부분만 일단 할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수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대목 어떻게 흘러갈지, 굉장히 또 궁금하다, 라는 대목. 그래서 이제 이게 통과가 되면은 이제 이제 소개해드린 풍력 발전, 태양광, 수소, 등등해서 디지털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다 움직일 것이다, 라는 부분들, 요 부분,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7월 4일 내에는 추경을 처리하겠다. 그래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 볼까요? 홍콩 관련 비자 제한에 중국이 타국 내정 왈가왈부 말라, 라는 부분들. 그래서 미중 간에 지금 이 기싸움이 굉장하다라는 대목. 또 이제 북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지금 설치하고 있는 거 다 제거하고, 지금 또 이제 비난하고 있는 거, 선전 매체 제거했지만은 또 이제 우회적으로 또 이제 하고 있는 움직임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요 대목 굉장히 또 크다. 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는 거의 뭐 힘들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지율이 너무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사건이 너무 크고, 근데 지금 이 지금 집권하고 있는 폼페이오, 펜스, 트럼프 이 삼각편대는 지금 기존 일관 그대로 지지율 뭐 상관 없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강경하게 나가고 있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또 루이싱 커피죠. 예, 그 나스닥 상장 폐지. <laughs> 예, 요거 굉장히 또 큰데, 예, 그래서 미중 간에 예, 패권 전쟁이 굉장히 치열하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목 굉장히 큰데, 그래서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요 대목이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이벤트가 확 이제 막 일어나는, 예, 이런 또 이런 분위기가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대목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이죠. 예, 루이싱 커피라고 해서 중국판 스타벅스라고 불리고 있는, 예, 지금 29일 나스닥 상장 폐지에 대한 결정이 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에 대한 사유는 회계 부정이다. 예, 너무 불투명하다. 중국 너네들 너무 불투명해. 예, 그리고 지금 법적으로 규정도 잘 지키지도 않고 지금 기술 빼돌려 가지고 지금 이런 것들 다 모방하고 요 대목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미중 간의 힘겨루기 또 이제 홍콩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앞으로 지금 미중 간의 지금 갈등 속에서, 예, 희토류, 예, 대두, 예, 거듭 <laughs> 말씀드리지만은, 예, 굉장히 대두된다. 그리고 이제 사료주까지, 예, 그리고 또 이제 또 육계 가공, 예, 지금 닭고기 요런 대목들까지 같이 볼 수 있다. 라는 대목, 예, 요 대목도, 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면서 금 가격이 불이 붙었다, 라는 대목. 그래서 뉴몬트라고 해서 세계 최대 금 광산업체로 금값 상승의 수혜를 노려볼 만하다, 라는 부분들. 예, 생산량 기준 세계 1위입니다. 예, 경쟁사는 베릭 골드가 지금 있는데, 예, 지금 뉴몬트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다. 우리 또 이제 엘컴텍 있죠. 예, 엘컴텍 있는데 그렇게 뭐 큰 폭의 상승은 안 나오는데 요거 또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금에 대한 수요, 또 달러에 대한 부분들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올해 1분기 주당 배당금이 0.25달러로 전년 대비 무려 80% 정도 증가를 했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금 가격 상승과 골드 코프 합병으로 인한 이익 증가가 났다라는 대목, 뉴몬트도, 예, 체크해 두시면, 예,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일본과의 관계, 요 대목도 크죠. 예, 그래서 지금 미 아태 담당 차관보, 예, 한국 WTO 일본에서 지지하지만 대화를 해라. 지금 뭐 아시겠지만 선녀들 많이 보시죠. 예, 제가 굉장히 좋은 프로라고 안내를 해드리는데, 예, 지금 또 지금 이번 주죠. 예, 이번 주 이제 했던 것들, 예, 보시면은 사이판에 대해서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나와 있는데, 지금 일본이, 예, 지금 독일과 손을 잡고, 예, 지금 미국을 쳤죠. 쳐서 지금 굉장한 또 사건이 있었는데, 예, 지금 어찌됐거나 지금에 와서는 예, 일본이 예, 미국에 굉장히 또 기대고 있는 모습들, 예, 또 이제 우리는 다시는 이제 이런 굴욕은 없다. 예, 독립운동은 못했지만은 예, 지금 불매 쪽은 간다. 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 굉장히 또 크다. 지금 이제 중국의 한국적 역사왜곡 비판도 하고 북에는 공 그쪽 코트에 있다. 그래서 지금 각자의 지금 이해관계 입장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자가 발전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지금 우리도 유명희 또 이제 관련해서 예, 지금 WTO 사무총장 예, 또 이제 도전하는 부분들 요 대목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이죠. 예. 예, 요분 예, 유명희 예, 산업통상자부 교섭본부장 예, 분입니다. 예, 그래서 한국 최초 여성 통상 전문가 예, 사무총장 도전한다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본이 굉장히 긴장을 바짝 하고 있고 어찌됐거나 이렇게 딱 앉아버리면은 예, 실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예, 굉장히 견제를 들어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 세계 7위 수출국이자 자유무역 질서를 지지해온 통상 선도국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국제 공조체제 교역 질서를 세워나가겠다 라는 대목을 예, 지금 발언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일본과의 관계 굉장히 또 크다. 지소미아 같은 경우도 예, 지금 뭐 미국이 이렇게 하는데 뭐 아시겠지만 이제 뭐 트럼프 체제가 예, 이제 11월까지라고는 이제 전망이 우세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인양저냥 이렇게 쭉 갈 수 있다라는 대목들. 그러면 이제 경기가 어떻게 되냐? 이제 이게 백신이 없고 예, 지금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큰데 예, 지금 그러면서 중국과의 관계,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예, 지금 개미한테는 예, 또 이제 현금을 모아야 되는 시점이 또 올 수가 있다라는 대목을 또 볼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또 이제 심상치 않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일본과의 관계, 예, 그래서 애국주들, 예, 또 이제 불화수소, 불소 이 대목들도 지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특히 이제 SK 머티리얼즈, 예, 그리고 램테크놀로지, 예, 솔브레인 뭐 이런 것들 있죠. 예, 그래서 요 대목들도 굉장히 유심히 예, 봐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35조 역대급 나라돈 푼다. 500만 명 지원, 증세 불가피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나라 곳간이 예, 많이 또 이제 비어져 가고 있는데, 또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고용보험이죠. 예, 실업급여에 대한 부분인데, 실업급여에 대한 부분들, 요거를 지금 어떻게 할 것인가. 요게 지금 중요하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뭐 계속적인 문제가 결국은 고용 안정과 임금 체계에 대한 부분인데, 이건 정규직 비정규직 간에 이렇게 협속에 볼 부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뭐 목숨 걸고 이제 뭐 관리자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예, 지금의 지금 워라밸 시대 속에서는 특히 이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예, 그런 생각은 예, 지금 많이 달라졌다라는 대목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용 안전과 임금 체계를 얼마나 합리적으로 끌고 갈 것이냐, 요거를 기준점을 두고 요거를 가지고 대화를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노사정과 당정청이 할 일이 그거다. 국회도 그렇고. 예. 그래서 요게 잡히면은 사회 갈등은 어느 정도 완화가 되겠죠. 예. 근데 지금 요거에 대한 대화가 잘 안 나오고 다른 부분을 지금 하고 있다. 워낙 첨예한 부분이기도 하고, 예. 지금 요 대목이 지금 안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여러 가지 분열이 많이 나오는데, 예, 이 부분에 대한 정립을 잘 해준다면은 얼마든지, 예, 더 도약할 수 있다. 결국은 우리가 가장 크게 손실이 나고 있는 부분이 노사 갈등이죠. 예, 노사 갈등, 뭐 현대차라든지 기아차, 뭐 쌍용차도 마찬가지고, 예, 또 삼성에 또 노조가 생겼고, 예, 이에 대한 부분들, 요거를 지금 국가에서 임금 체계와, 예, 고용 안정에 대한 부분을 두고 해놔야 된다. 왜냐? 승진을 안 하면 월급이 안 올라가고, 승진자는 소수고, 예, 나머지는 들러리가 돼버리는 이러한 구도 속에서 갈등은 증폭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 이제 키포인트를 가지고, 예, 대화를 해야 된다. 요 대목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예, 본회의가 또 진행이 되고 추경이 통과되는 부분 굉장히, 예, 중요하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 최대 규모 추경이 처리가 된다라는 부분들 4일까지는 하겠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고용 안정과 임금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런 또 고용 안정망에 대한 부분, 그리고 뉴딜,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예, 수소까지, 예, 대한 부분들, 소비 쿠폰, 또 이제 방역, 예, 요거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요 부분도, 예, 우리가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게임주들, 지금 NC소프트를 과거에, 예, 지금, 야, 이걸 모아놨더라면은, 예, 지금 이제 NC소프트가 100만원을 넘어갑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115만원까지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예, 기사가 쭉 나오죠. 근데 이제 또 던파, 예, 넥슨이 또 이제 치고 나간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중국 사전 예약 5200만 명입니다. 5200명이 아니라, 예, 이 5200만 명인데, 이마만큼 중국 시장이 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놓칠 수 없는 시장인데, 그래서 테슬라가 오죽했으면은, 예, 들어왔다. 트럼프의 리쇼어링 정책에 반해서, 예, 이제 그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사전 예약만, 예, 개시 6개월 만에, 예, 지금 중국을 뚫었다라는 대목들, 예, 던파가 또 엄청나게 팔려 나갈 것이다. 예, 이 대목입니다. 예. 지금 이제 텐센트 뭐 아시겠지만 중국에서 엄청난데, 예, 지금 4천만 명을 초과 달성한 규모이기도 한다. 예, 5200만 명. 그래서 앞으로 넥슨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엔터 사업 부분들까지, 예, 아주 지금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들, 예, 넥슨도, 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또 뜨거운데, 우리 또 이제 진격의 개미들이 미국 주식을 많이 산다라는 대목들, 오프라인 매장 영구 폐쇄한다라는 부분들, 지금 요 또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온라인 매출로 이제 가는 업장들이 많이 나오겠죠. 예, 지금 굳이 뭐 오프라인 안 해도 된다라는 대목인데, 예, 그래서 지금 이 이슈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제 글로벌 이벤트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예, 앞으로 지금 학교에 대한 부분도 그래요. 지금 뭐 3주에 한 번 가고 일주일에 한 번 가고 이제 이런 데들이 많은데, 예, 이제 회사도 마찬가지죠. 이제 포스코에서도 이제 경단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요 대목도 지금 인정을 해준다라는 부분들 굉장히 또 앞서가는 기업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일할 인력이 굉장히 필요하고, 지금 이 시대적 상황 속에서 앞서가는 정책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정세균 총리가 또 이제 알서포트를 방문했었죠. 예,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더존비즈온을 또 이제 방문을 했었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일자리 사회 변화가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라는 대목들을, 예, 체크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K바이오, 지금 이번에 AACR에 대한 부분이죠. 예, 지금 암학회에서 굉장히 지금 나왔던 업체들인데, 예, 유한양행, 한미약품, 종근당, 보령제약, ABL바이오, 이수앱지스, 펩트론, 파멥신, 예, 또 이제 이뮤노믹도 이제 있었는데, 지금 이제 기술 이전했다라는 데는, 예, 지금 알테오젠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기술이 있으니까 나와서 소개를 한 거고, 지금은 이제 안 팔리지만은 앞으로 이제 팔릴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중항체 연구 성과에 대한 부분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예, 지금 아직 기술 이전 계약이 됐다라는 데는 아직은 이제 알테오젠 외에는, 예, 없는데, 지금 이 업체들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언급되어 있는 이 업체들, 특히 이제 ABL 바이오가 굉장히 또 뜨겁죠. 예. 펩트론 파멥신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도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미 의회에서, 예, 지금 주한미군 현수준 유지 명문화 추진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독일군 빼서 폴란드에 이제 배치한 부분이죠, 미국에서. 근데 우리나라는, 예, 지금 빼질 않겠다, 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주한미군 주둔 문제에 대한 부분들, 그 북과의 관계, 요 대목들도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미국 의회에 대한 움직임이 이렇고, 특히 이제 민주당을 중심으로, 예, 한미 지금 방위비 공조 관련해서 굉장히 또 적극적이죠. 예, 그래서 요 대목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몽둥이 전쟁, 예, 중국과 인도가 또 굉장히 또 이제 군사력 증가 경쟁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요 대목으로 굉장히 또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 중국과 지금 인도가 지금 요런 관계 속에서 굉장히 좀 어지럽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예, 인도와 중국과의 관계 요 대목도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금 예, 아스트라제네카, 예, 지금 계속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데 진 매트릭스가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지금 세계 최초의 이제 백신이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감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마스크 벗는 사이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여름인데 해수욕도 즐겨야 되고, 지금 여름 휴가도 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제 방콕, 예, 방캉스라고 해야 되나? 예, 방캉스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이게 큰데, 그래서 미국, 영국, 프랑스에 이어서 일본까지, 예, 지금 여기에 지금 줄을 섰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영국 이제 옥스퍼드 대하고 공동 백신 개발에 대한 부분 가장 앞서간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진매트릭스가 투자한 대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후끈 달아오른다. 그래서 요 대목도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그래서 아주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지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나오면은 이제 정말 이게 부르는 게 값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 기대감은 어마무시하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수소에 대한 또 이슈가 또 나왔습니다. 예, 지금 7월 1일에 수소경제위원회, 예, 지금 첫 회의를 한다라는 건데, 정의선 수석 부회장도 참석을 하고, 예, 지금 또 이제 정세균 총리가 회의를 또 주재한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추경이 이제 들어가야 된다. 이미 당정청 얘기를 해놨겠죠. 예, 그래서 킨텍스에서 출범식 회의 예정이다. 그래서 민간에 또 투자도 받아야 되니까, 이 수소에 대한 부분들, 아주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수소 관련한 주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요거는 무조건 가고 있다. 예, 이거는 뭐 무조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주들, 예, 요거는 무조건 체크를 해 두셔야 될 것 같고, 지금 또 이제 JNK히터가 또 이제 이슈가 나왔는데, 수소 생산 인프라가 늘어난다. 생산기지 수주에 대한 부분들, 경남 창원시가 추진하는, 예, 생산기지 구축 사업을 수주를 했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1000km의 수주를 생산한다. 예, 넥소를 200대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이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JNK 히터, 요 대목도 굉장히 크다. 그리고 이제 경기권 수소 충전소 3곳에 대한 부분, 예, 그리고 전국 각지에 10개의 충전소를 구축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늘어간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요 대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충주는 29일에 문을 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LPG 충전소, 부지 하루 승용차 65대 수용이다라고 해서 지금 또 이제 전주에도 있고, 또 이제 세종에도 있고, 전국적으로 지금 수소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국회에도 이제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수소를 가지고 우리가 경기를 들어 올리려고 한다. 그리고 이제 수출도 해야 된다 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수소 이슈가 아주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서정진 회장의 자신감, 지금 셀트리온이 이슈가 굉장히 큰데, 그래서 셀트리온과 엮여 있는 휴마시스가, 지금 육연상을 갔습니다. 갔다가 지금 조정을 보고 있는데, 이제 진단 키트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인체 임상 계획서를 제출을 했다라는 대목. 그래서 족제비, 생쥐, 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당초 일정보다 2주를 앞당겨서, 지금 내달 16일에 임상을 못 박았다. 그래서 식약처와 15일 이내에 패스트트랙으로 하겠다. 지금 서정진 대표 아시겠지만, 지금 문재인 정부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치권, 판도라에 나와서 그런 얘기는 들어봤다라고까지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퇴임하고 무엇을 할 것이냐. 그래서 지금 원격에 대한 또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65세면은 지금 아무것도 아닌 나이죠. 정말 젊은 나이인데, 지금 시대에서는, 그래서 앞으로 얼마든지, 지금 더 그 인생의 길이 많이 남았다. 거의 이제 절반 정도밖에 안 왔을 정도로 지금 수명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또 이제 CEO인데, 또 얼마나 또 좋은 약들도 많이 복용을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할 일도 많고 또 이미지가 좋다. 왜냐? 주가에 대해 신경을 써주니까. 요 대목인데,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대목이 중요하고, 지금 또 지분 같은 경우 보면은, 지금 홀딩스가 거의 뭐 다 가지고 있고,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20% 홀딩스가, 제약도 마찬가지고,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36% 정도, 굉장히 큰데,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에 대한 미래, 합병을 하면은 굉장히 올라갈 것이다 라는 대목들, 요 대목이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셀트리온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고, 지금 이렇게 스타트업 넥스트 라이즈 또 기조연설도, 지금 또 했었고, 이렇게 또 정치권 대외적으로 활동이 활발하다. 그리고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가 너무 잘 팔리죠. 그래서 셀트리온, 요 대목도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의약품 보건산업 수출 증가가 지금 35%대 증가했다는 부분들, 우리 바이오 업종이 이렇게 뜨겁다. 이제 요 대목은 앞으로 이제 강력한 차기 대권주자 이낙연 의원이 지금 우리를 먹여 살릴 것이다라는 지금 요 대목을 강연했던 포항시청에 대해서 포항시청에서 했던 대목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바이오 산업은 우리가 끌고 간다. 그리고 차기 대권주자, 그리고 현재 지금 정부도 바이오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대목들, 요 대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삼성바이오 에피스가 유럽 판매 청신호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진격의 삼바 100만원 금방 갈 것이다라는 기대감, 요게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야, 그래서 지금 이 바이오 시장에 대한 광풍 굉장히 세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하지만 지금 또 명과 암이죠. 예, 또 이제 인보사가 있고 신라젠이 있고, 예, 또 이제 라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이 기준점, 그리고 이제 질서, 요 대목을 잘 잡아놔야 된다. 이 대목도 우리 금융개혁 쪽에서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러면 이제 셀트리온하고 엮였던 대정화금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진단키트 협업이 있는데 지금 또 브라질에서 품질 적합 인증을 받아서 굉장히 또 뜨겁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이 흘러가는 흐름 보면은 결국 바이오가 이제 주도를 잡고 있고, 이제 그 다음으로 수소, 풍력, 태양광, 예, 지금 이제 드론 이제 자전거 이제 이쪽, 예, 이런 쪽들 체크해 두시면, 예, 흐름이 보인다. 그리고 이제 게임까지, 그리고 이제 HLB에 대한 재료는 출중하다. 하지만 지금 이제 주주들이 원하는, 예, 그 재료, 예, 지금 NDA라든지 기술 이전, 요 재료가 아직 안 나왔는데, 요때쯤 되면 또 이제 방송을 한번 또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지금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늘어지고 있죠. 예, 하지만 지금 금년도에는 뭐 결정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 작년도에 한번 미뤘기 때문에 또 미룰 수는 없는 일이고, 예, 그래서 일단 기대감은 살아있다 라는 대목들, 요 대목도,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